안녕하세요. 리포터 출신 중국어 강사 리얼송 선생 송다영입니다. 오늘은 여섯 번째 시간으로 함께하는 패턴 중국어입니다. 지난 시간에 예고한 것처럼요, 다행히 공기가 좋아요 라는 주제로 함께 할 텐데요. 자, 다행히라는 친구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인 만큼 오늘도 집중 꼭 해주시면 좋겠고요. 우리 오리엔테이션 꼭 해야 되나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사실 유튜브라는 게 꼭 일 강부터 듣는 게 아니라 중간에 유입이 좀 많이 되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교재에 대한 안내를 오늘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교재는요, 부크크, 예스이십사, 알라딘 같은 사이트에서 구매할 수 있고요. 있어 보이게 말하기 위한 중국어 패턴북 이 권입니다. 일 권의 일 강부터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으로 가셔서 일 권의 일 강부터 들으시면 되고, 선생님 저는 순서 상관없이 실시간으로 업로드 되는 것들을 공부하겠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저랑 같이 매주 업로드 되는 거 따라오시면 됩니다. 우리는 있어 보이게 말하기 위한 중국어 패턴북 이 권이고요. 부크크, 예스이십사, 알라딘 같은 사이트를 통해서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됐나요? 네. 자, 그럼 우리 오늘 수업으로 바로 들어가 볼게요. 출발해 볼까요? 표현부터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다행히는 중국어로요. 好在 한 번 더요. 好在 한 번 더. 好在 맞아요. 어디에서 좋다 뭐 이렇게 보면 그냥 표면적으로 다행이다 이런 뉘앙스로 보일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그죠? 好在 다행히 좋은 것이 여기에 있다. 다행이다 이런 느낌인 거예요. 好在 한 번 더요. 好在 그쵸? 그러면 다행히 공기가 좋아요 이렇게 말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요? 好在 다행히 空气 공기가 很好 좋아요. 맞아요. 여러분 사실 이때 很은요, 형용사를 그쵸 술어로 쓸 때 습관적으로 우리 很을 붙이죠. 굉장히 예쁘지 않아도 很漂亮, 되게 바쁜 거 아니어도 很忙 했던 것처럼 여기는 좀 습관적으로 붙여놨는데요. 만약에 비교하는 뉘앙스로 말할 때가 있어요. 어제는 안 좋았는데 다행히 오늘은 좋아. 뭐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할 때는 很을 안 써도 문장이 틀리지 않아요. 어, 好在空气好 요렇게만 하셔도 돼요. 그래서 그냥 일반적으로 얘기하고 싶은 건지 비교의 뉘앙스를 살리고 싶은 건지에 따라서 很의 뉘앙스를 그쵸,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很 넣어서 갈게요. 전체 문장 같이 갑니다. 시작. 好在空气很好. 한 번 더요. 好在空气很好. 그쵸. 어, 다행히 공기 좋아. 뭐라고요? 好在空气很好. 맞아요. 오늘 어, 내 동생 뭐 소풍 가는데 어, 다행히 공기가 좋다. 好在空气很好. 쓸 수 있겠죠? 외워보실 거고요. 오늘 일 번 문장부터 이런 식으로 교체를 좀 해볼 텐데요. 이거예요. 다행히 오늘 볕이 좋아. 장마철에 쓸 수 있는 표현일 것 같아요. 볕은 중국어로요, 阳光이라고 말해요. 뭐라고요? 阳光 맞아요. 태양광선, 阳光 그죠? 햇빛, 뭔가 그 볕, 阳光인 거예요. 그럼 볕이 좋으니까 阳光好 하면 되겠네. 그죠? 근데 이것도 되게 좋지 않아도 일반적으로 그냥 말하고 싶으면 很 붙이는 거죠? 阳光很好. 한 번 더. 阳光很好. 그럼 연결합니다. 다행히 오늘 볕이 좋아. 시작. 好在今天阳光很好. 한 번 더요. 好在今天阳光很好. 한 번만 더 시작. 好在今天阳光很好. 잘하셨습니다. 할만하죠? 이 번이에요. 다행히 오늘 비가 오려고 해요. 어, 가뭄이었을 때 쓸 수 있는 표현인가 보네요. 자, 곧 뭐뭐 하려고 한다. 아직은 아니지만 곧 발생할 것이다. 이럴 때 우리는 그렇죠. 要了 혹은 뭐 快乐 이런 것들 쓰기로 했어요. 그죠? 여기 要了 좀 넣어볼 거고요. 비가 오는 건 중국어로 뭐였어요, 여러분? 下雨. 그죠? 한 번 더. 下雨. 그죠? 그럼 다행히 오늘 비가 오려고 해요 하려면 好在今天要下雨了. 그쵸. 전체 문장 한 번 더 시작. 好在今天要下雨了. 한 번 더요. 好在今天要下雨了. 음, 너무 잘하셨습니다. 그럼 이번엔 반대. 다행히 오늘은 비가 드디어 그치려고 해요. 네, 이거 볼 건데요. 드디어는 중국어로 终于 한 번 더. 终于 맞아요. 우리 급식 시간 이런 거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생각해보면 급식 시간에 종 울리는 게 너무너무 행복하고 좋았거든요. 막 오 분 전부터 다리 내놓고 막 이러고 있었잖아요. 종이 울렸어 드디어. 终于 그죠? 终于 그요. 그치는 거 중국어로요. 停. 정지하는 거 停. 그래서 우리 자동차를 세워서 주차하는 거를 停车라고 하죠. 停车. 정지하고 뭔가 멈추는 거 停이에요. 친구가 자꾸 옆에서 팅 티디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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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팅팅팅팅 이렇게 노래 부르면 멈춰! 팅! 그만해! 팅! 그죠? 네, 죄송합니다. 팅! <laughs> 그죠? 나름 연구하는 건데 가끔 어떤 학생들이 선생님 아, 하지 마세요. 일찍 주무세요. <laughs> 이렇게 얘기하죠. 停. 자, 연결해 볼게요, 그럼. 자, 오늘 드디어 비가 그치려고 한다잖아요. 그죠? 그럼 今天终于要停了 하면 되겠고요. 好在 붙일게요. 전체 문장 같이 갑니다. 시작. 好在今天终于要停了. 한 번 더요. 好在今天终于要停了. 마지막 한 번 더 시작. 好在今天终于要停了. 너무 잘하셨습니다. 할만하신가요, 여러분? 네. 자, 그럼 사 번이에요. 다행히 네가 있어. 너가 있어서 다행이야. 어우, sweet하다. 그죠? 너무 쉬워요. 너가 있으니까 그냥 有你. 그러면 好在有你. 한 번 더요. 好在有你. 그쵸? 어우, 갑자기 그 심장이 그죠? <laughs> 너무 오글거리는데 好在有你 외워보시고요. 마지막 오 번입니다. 다행히 네가 내 옆에 있어. 이런 말도 참 많이 쓰죠. 일단 옆, 곁이라고 얘기할 때는 身边이라고 말해요. 뭐라고요? 身边 한 번 더요. 身边. 그럼 내 옆이니까 我身边. 그쵸? 너가 내 옆에 있는 거니까 你在我身边 맞아요. 소유하고 있을 때는 have 하고 있을 때는 有.
어느 장소에 있다 이렇게 할 땐 在잖아요. 그죠? 내 옆이라는 장소에 있는 거니까 有 쓰는 거 아니라 在 쓰는 거 여러분. 전체 문장 같이 갈게요. 갑니다. 시작. 好在你在我身边. 한 번 더요. 好在你在我身边. 한 번 더. 好在你在我身边. 네, 잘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다섯 개의 문장들을 살펴봤는데요. 여러분, 다들 어떤 거였냐면 햇빛이 좋고요. 비가 오고 그치고 너가 있고 뭐 이런 것들이 지금 好在와 함께 썼거든요. 근데 이 好在와 비슷한 뉘앙스의 다른 단어가 있는데 걔가 뭐냐면 幸亏 한 번 더요. 幸亏 한 번 더요. 幸亏 맞아요. 얘도 우리가 네이버 사전 같은 데 이제 검색을 하면 어, 다행히 운 좋게 이렇게 등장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한국 많은 학생들이 好在와 이 幸亏를 좀 바꿔서 많이 쓰시는 분들이 그냥 好在도 썼다가 幸亏도 썼다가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 두 개는 바꿔 쓸 수도 있고 바꿔 쓸 수도 없는 약간의 뉘앙스 차이가 있는 친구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 차이점들을 조금 챙겨가려고 나머지 다섯 문장은 이 幸亏로 좀 만들어 보려고 해요, 여러분. 일단 幸亏의 幸은요, 우리 행복하다, 幸福 할 때 幸이죠. 행복하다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亏는 여러분 손해, 저버리다, 부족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거든요. 그러면 뭔가 손해를 보지 않은 거예요. 다행히 뭔가 행복하게 손해를 보지 않았어요. 어, 불리해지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好在 같은 경우에는 좋은 것이 있는 것이다 이런 뉘앙스였잖아요. 아까 그쵸? 그래서 유리한 어떤 조건들이 발생했고 원래 있는 것들이 발생했을 때 써요. 바람이라든지 비라든지 아까 그죠? 뭔가 좋은 햇볕이 있고 요렇게 원래 있던 것이 생겨가지고 유리하게 발생을 했어요. 그거 好在예요. 근데 幸亏 같은 경우에는 어, 어떤 유리한 조건이 발생을 하는 건 비슷한데 불리한 걸, 亏 손해보는 걸 막은 거예요. 손해보는 걸 막은 거예요. 그죠? 그래서 好在는 원래 있던 유리한 조건이 생긴 거, 幸亏는 불리한 조건을 뭔가 모면한 거, 그런 뉘앙스의 차이가 있다는 걸 여러분 기억하셔야 하고요. 이 幸亏 뒤에는 그래서 다행히 이런 불리한 조건을 막았어. 그렇지 않으면 나 이럴 뻔했잖아. 같은 느낌으로 뒤에는 不然,否则, 才 같은 어떤 부사들이 쓰일 수 있어요. 이해되셨나요? 자, 그럼 오늘은 어, 이 幸亏 어떤 불리한 상황들을 모면할 수 있는지 그것도 좀 살펴볼까요? 일단 첫 번째 예문입니다. 다행히 경찰을 만났어요. 그쵸? 뭔가 여러 가지 폭력 사건, 무슨 폭행 사건, 아니면은 여러 가지 뭔가 뭐 길을 잃었거나 뭔가 어떤 여러 가지 안 좋은 불리한 사건이 있었는데 우연히 경찰이라는 사람을 만나게 되면서 그쵸? 그 사건, 불리한 어떤 조건을 모면했네요. 이때 뭐 쓰라고요? 幸亏 쓰라고요. 이해되셨어요? 네, 단어 체크합니다. 우연히 만나는 건 遇到 한 번 더요. 遇到 한 번 더. 遇到 그쵸? 경찰은 警察.警察 니가 경찰이야? 警察 한 번 더요. 警察. 그럼 다행히 경찰을 만났어. 어떻게 해요? 幸亏遇到了警察. 한 번 더요. 幸亏遇到了警察. 마지막 한 번 더 시작. 幸亏遇到了警察. 잘하셨죠? 이런 식으로 문장 만드는 거라고요. 안 보고 얘기해 봅니다. 다행히 경찰을 만났어요. 시작. 幸亏遇到了警察. 잘하셨고요. 우리는 이제 이 번으로 가볼게요. 다행히 지갑에 적지 않은 현금이 있었어요. 음, 그럴 때 되게 많잖아요. 뭔가 그 쇼핑을 하는데 현금밖에 안 받는다든지 아니면 어떠한 무슨 사건에서 갑자기 급하게 뭔가 돈을 써야 될 일이 있었는데 돈이 있었어. 불리한 상황을 모면했어. 이럴 때 뭐 쓴다고요? 幸亏, 그죠? 자, 그럼 갑니다. 지갑 안에 钱包里 있어요. 有 적지 않은 不少 돈이 钱. 전체 문장 연결할게요. 다음 다시 시작. 幸亏钱包里有不少钱. 한 번 더요. 幸亏钱包里有不少钱. 선생님, 근데 많은 현금이 있다 이렇게 쓰면 안 될까요? 당연히 돼요. 有很多钱 해도 되는데요. 중국인들은 이렇게 부정 형식으로 쓰는 걸 참 좋아해요. 그래서 손님이 많아 이게 아니라 손님이 적지 않아 뭐 이렇게 얘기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뉘앙스를 가져가시라고 굳이 不少를 썼어요, 여러분. 여기까지 됐나요? 네, 삼 번으로 갑니다. 다행히 뼈까지 다치진 않았어요. 맞아요. 이것도 지금 뼈를 다치는 원래 있던 유리한 상황이 생긴 게 아니라 햇볕이라든지 비라든지 이런 게 아니라 지금 다쳐서 심하게 내가 뭔가 그죠? 기부스를 한다든지 입원을 해야 된다든지 어, 심각하게 수술을 해야 되는 상황이 있을 수 있었는데 그걸 모면한 거예요. 이때 하, 好在 아니고 뭐 쓰라고요? 幸亏 쓰라고요. 이해되셨죠? 자, 다행히 뼈까지 다치진 않았어요. 그래요. 자, 일단 다치다, 상하다는 중국어로 伤. 한 번 더요. 伤. 그렇죠. 얘가 다치다고요. 뼈는 중국어로 骨头. 한 번 더요. 骨头 맞아요. 우리 뼈 다치면 막 구토나고 그러잖아요. 骨头. 그죠? 근데 뼈까지 다치다 이렇게 말하려면요. 到라는 친구를 뒤에 붙여요. 伤到 다쳤는데 그게 어디까지냐면 骨头 뼈까지야. 伤到骨头 이렇게 쓰는 거예요. 전체 문장 연결할 건데요. 안 다쳤으니까 没 붙여서 갈게요. 갑니다. 시작. 幸亏没伤到骨头. 한 번 더요. 幸亏没伤到骨头. 한 번 더. 幸亏没伤到骨头. 잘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요것도 여러분 할 수 있어요. 다행히 사람이 다치진 않았어요. 어, 사람이 누군데요? 뭔데요? 人. 그러면 사람까지 안 다쳤으면 幸亏没伤到人. 한 번 더요. 幸亏没伤到人. 한 번 더. 幸亏没伤到人. 음, 그래서 伤到 어디 이거 쓰는 거 알아두면 참 좋겠다. 그죠? 너무 잘하셨고 마지막 오 번입니다. 아유, 거기까지 어떻게 가나 했는데 다행히 고물차가 하나 있었어요. 낡긴 했지만 뭐 그래도 뭐 차가 있었어요. 이렇게 말하려고 하는데요. 차는 车. 근데 뭔가 고장난 차잖아요. 그죠? 낡은 차잖아요. 그래서 파손하다, 해지, 해지다, 망가지다는 뜻을 가진 破를 쓸 거예요. 양말이라든지 뭐 청바지 이런 거 많이 입고 이러면 뜯어지고 해지고 하잖아요.
내가 아끼는 청바지 해져가지고 이거 뜯어졌어. 망가졌어. 마음이 아파. <laughs> 구구절절하죠? 그냥 외울게요. 破车, 破车고요. 자동차 같은 거 세는 양사는 辆이었어요. 그죠? 그러면 一辆破车 하면 고물차가 하나 있다 할 때 쓸 수 있겠네요. 그죠? 하나의 고물차, 一辆破车. 그럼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다행히 고물차가 하나 있었어요. 幸亏有辆破车. 한 번 더요. 幸亏有辆破车. 선생님, 왜 한 대인데 이 안 썼어요? 숫자 일은 자꾸 생략해서요? 안 쓴 거예요. 전체 문장 두 번 읽을게요. 갑니다. 시작. 幸亏有辆破车. 한 번 더요. 幸亏有辆破车. 잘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과 다행히라는 뜻을 가진 두 개의 뉘앙스를 살펴봤어요. 어, 이 好在는 원래 있는 유리한 사건이 발생한 경우에, 幸亏는 음, 어떤 유리한 조건이 발생함으로써 손해보는 걸 막아줬을 때 쓰는 거였고요. 뒤에는 不然,否则,才 같은 부사들과 함께 쓸 수 있다고 했어요. 근데 사실 중국인들도 이런 문법적인 걸 잘 안 지키고 말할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가끔 드라마나 영화를 볼 때 그 상황이 아닌데, 선생님 원래 있던 유리한 상황이 아닌데요? 어, 그럴 때도 이 好在를 쓰기도 해요. 그래서 요게 사실 우리가 문법적으로 이해한 거와 좀 다르게 활용하는 중국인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보통 好在는 幸亏로 바꿔 쓸 수 없지만 幸亏 같은 경우에는 好在 대신에 쓰기도 해서요. 좀 드라마상에서 어 뭐야 내가 배운 대로 안 쓰는데 싶다면 아 좀 넓은 의미로 이렇게 바꿔서 썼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되셨어요? 네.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과 열 개의 문장들 함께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뉘앙스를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니까 조금 어려우셨던 분들은 아 그래 好在는 좀 긍정적인 원래 있던 거, 어, 幸亏는 부정적인 상황을 모면한 거 이렇게 뉘앙스를 이해하시는 게 중요해요. 자, 이제 답정너 보고 마무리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 오늘의 답정너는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너 뭐 한다고 버스 타? 자전거는? 어, 친구가 매일 자전거를 타고 왔었나 봐요. 근데 오늘은 버스를 타니까 이렇게 물어보네요. 앞에 거, 뭐 한다고는 뭐예요? 干嘛. 기억나시죠? 버스 타다는 坐公共汽车 맞아요. 공공으로 타는 버스를 타면 뭔가 되게 지쳐. 그죠? 다 같이 지치잖아요. 지쳐. 그죠? 你干嘛坐公共汽车? 너 자전거는? 你的自行车呢? 쉽죠? 그죠? 한 번 읽고 넘어갑니다. 갈게요. 시작. 你干嘛坐公共汽车?你的自行车呢? 네, 그랬더니 B가 얘기해요. 나 어제 페라리 박았잖아. 네, 일단 페라리는 法拉利였어요. 여러분 기억나시죠? 그리고 요것도 우리 패턴북 일 권에서 배웠던 표현인데요. 충돌하는 거, 사고, 교통사고가 나는 거는 撞이었어요. 그죠? 撞. 근데 撞 부딪혔으니까 撞인데 그거가 뭔가 이렇게 뉘앙스를 강조할 때 上을 함께 써서 撞上 하면 그쵸, 뭔가 차, 사람, 박다. 그죠? 사고가 나다 라는 뜻이었고요. 보통은 사람과 차, 사람과 자전거가 아니라 차와 차 이런 것들 얘기할 때 쓰는 거였어요. 그죠?
음, 그러면 我昨天 내가 撞上法拉利了 페라리를 박았잖아. 이거죠, 그죠? 사고가 났잖아. 전체 문장 한번 읽을게요. 갑니다. 시작. 我昨天撞上法拉利了. 한 번 더요. 我昨天撞上法拉利了. 그쵸. 그랬더니 A가 얘기하죠. 괜찮아? 好吗? 좋아? 이거 아니었어요. 그죠? 뭐예요? 没事吗? 혹은 没事吧. 그쵸. 일 없어? 괜찮아? 이거 쓰는 거예요. 没事吗? 没事吧. 그쵸. 이렇게 썼고요. B가 얘기합니다. 다행히 사람이 다치진 않았어. 음, 이거 외웠으니까 같이 가요. 시작. 幸亏没伤到人. 한 번 더요. 幸亏没伤到人. 그쵸. 그랬더니 A가요. 아니, 너 말고 그 차. <laughs> 네, 그쵸. 이거 왜 유머책, 정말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유머책에 나왔던 그런 거 한번 넣어봤습니다. 아니, 너 말고 차. 근데 이거 중국어로는 되게 너 말고 차? 이거 어떻게 해? 그쵸? 좀 모르겠잖아요. 이렇게 쓰면 돼요. 没说你. 너 말하는 거 아니고 车,说车, 차 말하는 거야. 아, 说를 쓰는 거예요. 그죠? 전체 문장 두 번 읽을게요. 갑니다. 시작. 没说你说车呢. 한 번 더요. 没说你说车呢. 네, 잘하셨습니다. 어, 이렇게 우리가 드디어 중국어로 유머도 얘기를 해볼 수가 있네요. 우리도 친구가 이렇게, 어, 가벼운, 그죠? 이런 뭐 사건, 사고가 있다면 이렇게, 아니, 그거 말고 다른 거 이렇게 얘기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너무 잘하셨고요. 상황 이 번으로 갈게요. 너 다리 왜 그래? 어, 뭐지? 你的腿가 다리죠? 你的腿怎么了? 한 번 더요. 你的腿怎么了? 그쵸. 그랬더니 B가 얘기합니다. 집에 가는 길에 넘어졌어. 다행히 뼈를 다치진 않았어. 음, 일단 여러분, 다, 어, 저 집에 가는 길에잖아요. 뭐뭐 하는 길에는 중국어로요. 在 뭐뭐뭐뭐 的路上이라고 말해요. 뭐라고요? 在 뭐뭐뭐 的路上. 그럼 집에 가는 길이니까 在回家的路上. 그쵸. 한 번 더 시작. 在回家的路上. 그리고 여러분 요거 하나 외울까요? 넘어지다에 해당되는 표현은 정말 많은데요. 우리 요 네 글자 하나 외우려고요. 摔了一跤. 한 번 더요. 摔了一跤. 한 번 더. 摔了一跤. 외우실 거고요. 그리고 뒤에 거 이제 쉽네요. 같이 가요. 시작. 幸亏没伤到骨头. 그쵸. 전체 문장 같이 갑니다. 시작. 在回家的路上摔了一跤，幸亏没伤到骨头. 한 번 더요. 在回家的路上摔了一跤，幸亏没伤到骨头. 네, 잘하셨습니다. 어, 곤두박질 치다, 넘어지다 뭐라고요? 摔了一跤. 그쵸. 뭐뭐 하는 길에 뭐라고요? 在 뭐뭐뭐 的路上. 맞아, 잘하셨어요. 그거 꼭 외우실 거고요. 마지막 상황 삼 번입니다. 조금만 힘낼게요. A가 얘기해요. 이 계획은 날씨에 달렸어. 계획은 중국어로요. 计划. 이 계획 좋다, 치와자 좋다, 计划가 계획이에요. 이 계획은 날씨에 달렸어. 어떻게 해요? 这个计划取决于天气. 그죠? 한 번 더 시작. 这个计划取决于天气. 그죠? 한 번 더 시작.
这个计划取决于天气. 네, 잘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얘기했더니 비가 얘기하죠? 장마가 지나갔어. 다행히 오늘은 볕이 좋아. 장마라는 단어도 좀 외울까요? 장마는 梅雨季节. 한 번 더요. 梅雨季节. 한 번 더. 梅雨季节. 그래서 장마철이란 뜻이에요. 지나다는 过去. 한 번 더. 过去. 그러면 梅雨季节过去了. 한 번 더요. 梅雨季节过去了. 그죠? 오늘은 볕이 좋아 다 같이 갈까요? 시작. 好在今天阳光很好. 한 번 더요. 好在今天阳光很好. 너무 잘하셨습니다. 네, 오늘은 음, 조금 그 페라리 박은 거 그거 조금 어려웠던 것 같고 나머지는 뭐 还好 괜찮은데요, 그죠? 네, 잘하셨어요. 여러분 이렇게 답정너까지 함께 해봤고요. 이제는 중국인 활용법 두 개랑 그리고 드라마 속에 쓰인 오늘의 패턴 보고 마무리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문장입니다. 이렇게 말해요. 好在这个周末的天气整体来说还算不错. 어, 조금 어렵죠, 그죠? 하나씩 살펴볼게요. 일단 整体 하면 전체. 그러면 整体来说 하면 전반적으로 이런 뜻이에요. 전체적으로 말해서 전반적으로. 그리고 뒤에 算 보이세요, 여러분? 算 하면 뭐뭐인 셈이다. 不错는 좋다. 그럼 좋은 셈이다. 그럼 해석하면요. 好在 다행히 这个周末 이번 주말 的天气의 날씨가 整体来说 전반적으로 还算 그죠? 여전히 인 셈이에요. 不错 좋은 편이에요. 그쵸? 전체 문장 두 번 읽을게요. 갑니다. 시작. 好在这个周末的天气整体来说还算不错。한 번 더요. 好在这个周末的天气整体来说还算不错。 그쵸? 어, 整体来说 이런 것들도 배우는 아주 좋은 시간이네요. 그죠? 자, 이제 마지막 문장입니다. 이렇게 말해요. 幸亏抢救及时，爹爹才捡回一命. 단어 되게 어렵죠? 하나씩 볼게요. 일단 여러분, 抢救,抢救 하면은 급히 구조하다라는 뜻이고요. 요거는 사건, 사고 얘기할 때 가끔 등장해요. 抢救 외워보시고요. 及时 에이치에스케이 사 급 단어죠? 제때. 그리고 爹爹 하면 할아버지. 그리고 저 뒤에 捡回一命 하면요. 주워서 돌아온 거예요. 한 목숨을. 그래서 목숨을 건지다라는 뜻이 돼요. 그러면 해석할 수 있겠죠? 幸亏 다행히 抢救及时 제때 구조를 해서 爹爹 할아버지가 才 비로소 음, 그 목숨 하나를 건졌습니다. 요거고요. 여기는 才에도 제가 이렇게 그 체크를 좀 해두고 싶었는데 왜냐면 幸亏 뒤에는 습관적으로 才라든지 不然이라든지 어, 저 否则 같은 친구들 쓴다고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것도 같이 체크하시라고 才에도 이렇게 조금 여러분 집중 좀 하시면 좋겠습니다. 됐을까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과 문장들 모든 것 살펴봤어요. 이제는 드라마로 갈 건데요. 역시 드라마 상황은 잘 들리지 않을 거니까 그냥 어, 好在 혹은 幸亏 같은 거 들리는지 어, 그거만 들어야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귀를 좀 기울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들을게요. 바로.
好在你爸没听见。
뭐래요? 好在你爸没听见. 그죠? 听见 하면 우연히 듣는 건데요. 没听见이니까 못 들었다. 好在你爸没听见. 다행히 너네 아빠가 못 들었네. 어, 맞아요. 사실 여기서는 그 불리한 상황을 막은 게 좀 뉘앙스가 좀 더 강하죠. 어, 좀 중국인들조차도 좀 넓게 활용해서 어, 好在는 좀 넓은 의미로 활용이 가능하다. 아까 얘기했었죠? 그래서 여기 好在 썼어요. 다행히 니네 아빠가 못 들었어.
我告诉你啊，
我告诉你呀 뭐래요? 내가 알려줄게 너한테. 자, 사실 이런 말을 한국인들은 잘 안 해요. 그냥 바로 얘기하거든요. 아빠가 안 들어서 다행이야. 있지, 아빠가 절대 알면 안 된다. 이렇게 그냥 말하면 되는데 중국인들은 꼭 내가 너한테 알려준다. 너네 아빠가 알면 큰일 난다. 이렇게 해서 앞에다가 이 말을 꼭 붙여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중국인처럼 말하고 싶다면 이런 그 곁다리로 넣는 문장들 이런 것들 좀 잘 활용하시면 좋거든요. 어, 별 의미는 없지만 외워두세요. 잘 들어. 내가 알려줄게. 뭐 이런 느낌인 거예요. 자, 뒷문장 갑니다.
这事千万不能让你爸知道，免得他坏事儿。
네, 뭐래요, 여러분? 这事 이 일은 千万 절대로 不能 할 수 없어. 让你爸 너네 아빠로 하여금 知道 알게 할 수 없어. 이 일 아빠가 절대 알면 안 돼. 이런 표현이겠고요. 뒤에 거 免得는 우리 패턴북 일 권에서 나왔던 거예요. 그죠? 뭐뭐 하지 않도록 다 그가 坏事 그쵸? 일을 망치지 않도록. 어, 맞아요. 이 딸이랑 엄마가 약간 못된 역할이에요. 그리고 아빠는 좀 착하거든요. 그래서 일을 꾸미면서 아빠가 알면 우리 일 망치니까 절대 아빠 알면 안 돼. 이렇게 지금 일을 도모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전체 문장 두 번 읽고 마무리할게요. 갑니다. 시작. 好在你爸没听见。我告诉你啊，这事千万不能让你爸知道，免得他坏事。 그쵸? 한번 시작. 好在你爸没听见。我告诉你啊，这事千万不能让你爸知道，免得他坏事。 그렇죠, 잘하셨습니다. 好在와 幸亏라는 다행히라는 표현들 여러분들과 함께 했고요. 오늘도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했습니다. 자, 여러분 육 강 내용 혹시 숙지가 좀 안 됐다, 나는 조금 더 연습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맨 앞으로 돌아가서 반복적으로 공부하는 거 추천드리고요. 선생님 저는 다음 시간 내용 궁금합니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필히 이번 모임에 참석하러 가야 돼요 라고 해서 반드시 기억호 해야 한다 라고 이야기하는 방법을 공부합니다. 자, 모든 표현들은 드라마나 영화 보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진짜 많이 빈출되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우리 교재는 부크크, 예스이십사, 알라딘 같은 사이트에서 구매 가능하죠. 있어 보이게 말하기 위한 중국어 패턴북 이 권입니다. 꼭 구매하고 함께 해주세요. 자, 우리는 다음 주에 만날게요. 大家辛苦了，再见。